이것이 첫 번째라 위험 요소에 대한 걸 인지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지금 세상이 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정도 오랫동안 하신 때 매출이 너무 저조해졌으면
사실 모든 자영업자들이 목표가 매출이죠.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하고 가장 큰 이유인데 한 달 매출이 가장 낮은 분들이 컨설팅을 요청을 하셔가지고 그 매출이 오르는 것까지 도와주시고 어떻게 도와주시면
제가 해보니까 그래 우리 브랜드들, 타 브랜드들, 많은 개인 사업자들까지 컨설팅을 좀 해보면 95%는 멘탈이야. 마인드. 그러니까 나머지 만 노하우고 뭐 매뉴얼이고 이런 것들이지 자영업자들의 95%는 멘탈이라고 보고 멘탈이 얼마나 중심을 잡고 있는 이것이 첫 번째라 저는 컨설팅할 때 제일 먼저 교육하는 게 멘탈. 그게 무너지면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이 안 좋으면 바로 엉망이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임하냐 어마어마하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멘탈에 대한 부분 잘 되든 못 되든 저도 매일매일 다시 잡아가는 시간들이 있으니까 멘탈에 대한 부분은 좀 항상 본인만의 노하우 기록하는 것도 좀 써줘. 아, 내가 멘탈이 좀 내려갔을 때 어떻게 하니까 올라오더라. 누구 만나서 강의를 그걸 매일매일 노하우 기록을 했다. 멘탈을 좀 바로잡는 데 필요한 것들 그때 써보면 멘탈을 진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잡아. 멘탈을 잡으면 생각보다 그날그날의 기복이 그렇게 안 차. 지금 이제 여름이 돼가지고 여름이 당연하고 겨울에 너무 당연한데 여름 내내 덥다고 계속 짜증을 내. 겨울 되면 겨울 내내 이러면 사실 옆에 있는 사람까지도 힘들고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기본에 있어서도 멘탈이 로고를 찾아 멘탈 관리 먼저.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목표 설정부터 해오라고. 목표 설정을 하기 전에 예를 들어 저희가 신규 브랜드나 이제 창업하신 분이 오랫동안 하신 분들 매출이 너무 저조해졌으면 원인부터 분석을 해요. 경우의 수를 다 쓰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추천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마인드맵. 그 마인드맵으로 우리 매장의 장점을 단점을 다 알고 해보면 고객이 없다. 고객이 없을 수 있는 이유, 찾아오는데 어렵다. 주차장이 없다. 맛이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맛은 있는데 가격이 비쌀 수도 있고 아니면 다 괜찮은데 직원들 서비스 마인드가 엉망일 수도 있다. 매우 많은 경우의 수들이 있을 수 있다. 거기에서 객관적으로 내가 분석할 수 있는 걸 분석을 하고 아니면 직원들 서비스 마인드 평가해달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일단 이 매장의 문제점을 크게는 5개까지 줄여봐. 그럼 그걸 어떻게 해결할 그거 없이 그거를 잡으면 어차피 안 돼. 안 되는 것도 안 된다고 매일매일 한탄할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원인을 좀 분석해. 저는 정말 마인드맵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마인드맵 쓰면 웬만한 것들을 다 찾아낼 수 있어요. 아니 그리고 체크리스트들이 요즘 많잖아요. 요즘은 정말 AI가 너무너무 많이 발전을 해서 AI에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지금 내가 매출이 이렇게 지난데 이 매장을 체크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 목록을 만들어 달라고만 해도 체크리스트 목록을 청소가 문제라 체크한 리스트 매장의 체크리스트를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가면서 매장을 좀 파악을 하는 거예요. 안 되고 잘 되고 분석을 하고 목표를 잡는 과정 안에서 생각보다 객관적인 데이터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목표가 있을 거야. 예를 들어 내가 뭐 이 매장을 내 월 매출 7,000이 그래? 이걸 나눠서 4주로 나눠보면 매출을 얼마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일매출 또 얼마인지가 쭉 나오잖아요. 뭐 그런 목표에 대한 쪼갠 공식들 이런 것들을 같이 해봐요. 그래서 보통 대부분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계산을 잘 안 하는 경우 질문을 하면 되게 막연한 잘 됐으면 성공하고 싶고 매출 올리고 싶어서 어떤 매출을 어떻게 내고 싶은지에 대한 계획이 없기 때문에 일단 하나는 매출 목표 있는 거를 엄청 적게 쪼갤 수 있을 때까지 쪼개서 월 내가 10 동안 뭐 할지 그게 엄청 중요해. 목표가 있어야 하루 이렇게 쪼개서 10시간 운영한다면 8시간씩 어떻게 운영할지를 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액션 플랜. 아, 내가 지금 나 전단지를 돌려야 되네. 아니면 SNS 홍보해야 될지, 아니면 직원들을 안 서비스 교육을 시켜야 될지, 그런 능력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목표를 설정하다 보면 놓치는 거 바로 잡을 수 있어요. 많은 데이터들을 써다가 내가 평가를 해보는 이 과정이 엄청 중요하다. 이거는 제가 매번 원장님들한테 혹은 이제 사장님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건데 혼자 다 할 수가 없어요. 레버리지를 써야 그러니까 내가 진짜 이 안에서 내가 할 일이 10개라면 10개 중에 2개만 내고 나머지 8개는 나눠서 하는 같이 일하고 직원들한테 시킨다든지 아니면 외주를 줘도 되잖아. 가능하면 내가 해야 하는 10가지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따로 빼고 남이 해줄 수 있는 건 다 생각을 해야 돼. 대신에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본인이 직접 하시고, 저는 초창기에는 모두 다 제가 했어요. 디자인도 제가 하고 전단지 돌리는 것도 제가 하고 이 모든 걸 다 제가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제가 그렇게까지 안 해도 주변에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 이거 꼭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빼고 나머지는 다 레버리지로 사람들한테 부탁을 하고, 사장님들도 혹시라도 해가면서 혼자 할 수 없는 일을 무조건 10번을 구해서 사실 목표말수록 다시 짜면 돼요. 저는 레버리지를 꼭 사용하라고 이야기해. 절대 혼자 감당 어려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제 이렇게 사장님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이 모든 것들을 다 두려워하시는, 뭐 예를 매출이 어떻게 직원을 구해요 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직원을 구하면 뭐 요즘에 이렇게 2달이면 그만두잖아요. 근데 이렇게 계속 탓을 하다 보면 사실 끝이 없어요. 자영업을 횟수만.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책을 읽으면서 그것 또한 하나하나 쌓. 뭐 예를 들어 내가 직원을 끌어가는 노하우 리더십이라고 하면 리더십도 책으로 할 수가 있어요. 책을 읽다 보면 생각보다 사람을 다루는 기술이 뭐 아니 고객을 다루는 기술 되게 다양한 것들의 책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심지어 이 책은 멘탈에 대한 사장님들이 책을 읽으면서 하나하나 아 내가 이게 부족하고 매번 직원 이사를 해요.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나오면 사실 이 한국의 문제도 있을 수 있죠. 학생의 문제일 수 있죠. 말투가 문제일 수 있고 사장님의 마인드가 문제일 수 있고 아니면 급여도 문제가 여러 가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내 생각엔 대표님이 멘탈만 잡아 직원들이 일을 하는 계열수도 늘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설명하면 이게 쉽지만 어찌됐든 기본적인 그 기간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꼭 책으로 조금 하나하나씩 만들어서 저도 지금 4, 7년 이상 했는데도 불구하고 헬스하는 것도 계속 업데이트가 있어요. 추가적으로 계속 배워야 되니까 사장님이든 대표님들이든 매일매일 식 업그레이드가 안 되면 요즘은 다 어려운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식 업그레이드 하면 지금 이렇게 뭐 레버리지를 쓰든 매출 목표를 잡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조금 수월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너무 답답해서 그래요. 요즘에 자영업. 왜냐면 사실 유튜브에도 뭐 자영업에 대한 콘텐츠가 너무 많고 개업에 대한 어쨌든 나도 컨설팅을 가보면 지역마다 틀리고 또 사장님의 나이에 따라 틀리고 구성원의 수요에 따라 틀리고 진짜 다르고 사실 우리가 일일이 그 컨설팅을 하기에는 돈도 들고 시간도 들고 너무 많이 들고 스스로 좀 분석하는 능력들을 키우긴 해야 되거든요. 사장님들이 계속. 지금 좀 안타까운 건 너무 무기력해서 나도 근데 그래도 태연하게 매일 뉴스에서 폐업에 대한 이야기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거래처들이 다들 폐업을 하니 근데 나도 다시 거래처를 구하고 구하고 이 과정 안에서 여러 가지 굉장히 때로는 수고스럽기도 때로는 너무 하고 때로는 두렵기도 하고 이게 지금 이렇게 하다가 이 나라가 망하는 것 같은가 이런 생각도. 근데 누가 더 섭외를 해줘가지고도 잠깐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 너무 자영업만 한 나머지 주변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너무 신경을 안 쓰고 일하시고 진짜 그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조금만 관심을 가졌으면 차라리 책이라도 좀 읽거나 해서 위험 요소에 대한 걸 인지를 하고 있지 아니면 지금 세상이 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정도는 알면 좋을 텐데 근데 그러기 쉽지 않은 게 일어나서 잘 때까지 일을 하니까. 그래서 나는 자영업자분들이 진짜 지금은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공부를 많이 안 하면 어려워. 최근에 만났던 한 3명 정도 다 똑같이 했던 게 최근 1년 동안 뭐 하나 들은 강의도 없고 읽은 책도 너무 안타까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것부터 막 자영업자들이 나올 때 그런 부분에 대한 지원이나 교육이 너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나라에서 그런 지원이 안 되면 스스로 찾아서 한다든지 지금도 AI도 그렇고 너무 많은 교육들이 있는데 이걸 빨리 다 타서 그 흐름에 타야 되는데 근데 너무 그게 안 되면 우울한 개구리 된 자영업자분들이 너무 힘들고 지치겠지만 그래도 하루에 1시간 정도는 배움에 투자를 좀 했으면 좋겠고 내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내가 그런 멘토라든지 그런 배움이 없이 시작을 해서 처음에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나도 이제 조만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라든지 뭔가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는 있죠. 지금 자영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자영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지금 45이 되니까 제 주변 친구들이 벌써 정년퇴직에 대한 고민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최근에도 해준 말이 이제 한 50대부터는 사실 내가 할 수 있는 자영업들을 좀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해서 앞으로 먼 훗날에 하실 분들까지 지금 한국에서 자영업이라고 하기 쉽지만 않아요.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자영업은 앞으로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계속해서 많아지고 계속해서 폐업하고 계속 돌기 때문에 힘드시더라도 조금 멘탈 잡으시고 멘탈을 잡는 과정이 각각 다르겠지만 나한테 맞는 것도 하나 두 개 정도 그대 고막 감사하게 영화든 가족이랑 여행을 가는 거 다 하셔도 되는데 다만 저는 공부하는 시간을 이제 눈치에 넣었으면 매일 밥을 먹는 것처럼 자영업자들도 내가 일을 하는 시간을 또 10분 정도만이라도 쪼개서 공부를 하신다면 앞으로 1년 뭐 2년 후 걱정 안 할 수 걱정이 좀 덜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자영업자분들 너무 힘드시겠지만 힘내시고 언제든지 궁금증 있으시거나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과정 안에 도움이 필요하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도 참고를 해서 콘텐츠를 좀 만들어보긴 할게요. 언제든 의견 주시면 제가 힘에 주는 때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근데 뭔가 좀 진심에 우러나와서 막 말하는 것 같은 편이. 아니, 이거 말했다.